안녕하세요. 환딤의 하루입니다. 오늘 날씨가 영하 사 도여서 산책을 하는데 굉장히 추웠어요. 그래서 보호자님들도 저랑 같은 이 힘듦을 겪고 또 산책을 고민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구 년 동안 산책한 노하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제가 생각할 때는 산책을 이겨내는 방법은 주체를 바꿔야 된다고 생각해요. 환디미가 주체가 아니라 이 산책의 주체가 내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환디미를 위해서 내가 어쩔 수 없이 산책을 한다라는 마음보다는 내가 스스로 나의 건강을 위해서 환디미도 같이 얼굴도 볼 수 있고 함께 걸을 수 있는 좋은 시간을 가져야 되겠다, 이렇게 생각을 바꾸는 순간부터 저는 산책이 더 이상 힘들지 않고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한테는 이제 아침마다 환디미랑 등산을 하는데 저의 어떤 삶의 균형을 맞춰주고 또 환디미와 얼굴 보고 교감을 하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간이 돼버렸어요. 지금 이렇게 추운 날이나 아주 더운 날에 산책하기가 굉장히 힘든 거 충분히 이해합니다. 그런데 생각을 조금만 전환하시면은 건강한 습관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거예요. 보호자님들도 강아지와 함께 건강한 산책 했으면 좋겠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